이번 시간에는 테마 십오, 포터의 산업구조 분석. 여기는 별이 일단 제가 보니까 한 세 개는 하셔야 돼요. 왜? 정말 중요하니까요. 이 포터의 산업구조 분석은요, 어, 크게 말하면 시험에 굉장히 빈출되는 그런 주제입니다. 그죠? 굉장히 중요해요. 실제로 이 포터의 산업구조 분석은 이제 우리 경영학에 보면 여러 분야가 있잖아요. 그 중에서 이제 전략 쪽의 분야인데요. 굉장히 중요하고, 그 다음에 그 중요하다는 얘기는요, 실제로 현업에서도 굉장히 많이 쓰는 그런 툴입니다. 그럼 포터, 포터라는, 그 우리 마이클 포터라는 그 하버드대 이제 경영대에 있는 교수님께서 만든, 야, 어떤 산업은 왜 돈을 많이 벌고 어떤 산업은 왜 돈을 못 벌까? 이걸 고민하면서 하나의, 그죠? 모델을 만든 건데, 기본적으로 얘기하면 산업구조 분석은요, 그 산업의 매력도를 얘기한다. 어? 그죠? 사업에 있어가지고 매력이란 게 뭐예요? 그죠? 내가 투자한 거 대비 돈 많이 벌면 매력이 높은 거고, 투자한 거 대비 돈을 적게 벌면, 그죠? 매력이 낮은 거죠. 그래서 어떤, 그죠? 산업이 돈을 많이 버느냐. 우리가 보면은 이제 살아있는 것도 못 않습니까? 누군가가 보면 이제 그 개인의 능력도 중요하지만 이제 주변 환경이 어마어마하게 중요하죠. 이것도 그래요. 아무리 잘난 회사가 있더라도 그 잘난 회사가 속해 있는 산업이 어떠냐에 따라서 그 잘난 회사가 어느 정도 성장할 수 있다, 아니다, 성장을 잘 못한다, 뭐 그런 얘기를 좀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산업구조 분석은 약간은 우리가 보면은 이제 주변의 환경이 그 기업의 성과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친다라고 하는 약간 운명주의적인 요 약간 이제 그런 색채가 있는 그런 분야입니다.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요 다섯 개 있잖아요. 이거를 산업구조 분석을요, 다른 말로 하면 five force model이라고 불러요. 그죠? 왜? five, 그죠? forces 모델이라고 부르는데, 이 포스가 뭐냐? 힘이잖아요. 그래서 요 산업의 매력도, 산업의 수익성을 결정짓는 건 요 다섯 가지 중요한 변수다. 그럼 다섯 가지 중요한 변수를 여러분들이 암기하셔야 되죠. 첫 번째, 산업 내의 경쟁. 그죠? 그 우리가 산업, 그 산업 내에 경쟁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경쟁자가 치열하죠. 그럼 경쟁자가 많으면 수익성이 떨어지겠죠. 경쟁자가 없다. 극단적으로 독점이다. 그러면 그쵸, 나밖에 없다. 그러면은 돈을 잘 벌겠죠. 요런 게 하나 있고, 그래서 보시면 산업의 집중도. 이 집중도라는 게, 그죠? 뭐 두 개 회사가 이제 있다. 그럼 집중도가 높겠죠. 집중도가 낮다는 건 뭐예요? 그러니까 어떤 한 업체의 그 평균적인 마켓 쉐어가 굉장히 낮다라는 거죠. 산업의 집중도는 높다라는 거는 이제 극단적으로 집중도가 제일 높다. 독점인 거고, 그죠? 혼자 있는 거. 그 다음에 뭐 과점이죠. 과점은 이제 두 개만 있는 거예요. 산업 내에서 이런 것들. 그래서 산업의 집중도는 경쟁 업체의 수, 그다음에 제품에 대한 차별화. 그죠? 아무리 경쟁 업체가 많더라도 제품 차별화가 잘 돼 있으면 사람마다, 소비자마다 니즈가 다르기 때문에 그걸 충족시킬 수 있지만 제품의 차별화가 안 될 수도 있고요. 초과 설비, 그죠? 초과 설비가 뭐예요? 내가 지금 백 개를 만들 수 있는데, 그죠? 삼십 개밖에 지금 못 팔리고 있다. 이런 게 초과 설비가 많으면 서로 더 많이 생산해가지고 더 저렴하게 가격 경쟁을 하려고 하겠죠. 그런 거. 태고 장벽은 뭐냐면 내가 이제 이 사업에서 안 할래. 근데 사업을 하다 보면 사업을 할 때도 돈을 들지만요, 사업을 철수할 때도 돈이 많이 들거든요. 이런 퇴고 장벽이 높으면 경쟁도가 아무래도 떨어지겠죠. 왜? 아무나 못 들어오니까요. 비용 구조, 이제 변동비, 고정비라고 있는데, 변동비는 이제 우리가 생산함에 따라서 같이 증가하는 비용들, 예, 고정비는 생산과 판매에 관련 없이 일정한 비용들. 그래서 비용 구조가 일반적으로 고정비가 높은 산업에서 산업 내의 경쟁이 심하죠. 요 다섯 가지가 산업 내의 경쟁을 결정짓는 요소들이고, 두 번째는 공급자, 아니, 공급자보다는요, 요거 두 번째는 이게 일 번 산업 내 경쟁자, 이 번은 대체제 위험. 그렇죠? 내가 어떤 제품을 생산하고 있어요. 근데 이 제품이 너무 비싸면 사람들이 더 저렴한, 그죠? 유사한 성능을 내면서 더 저렴한 제품을 찾잖아요. 이런 것들. 그래서 대체제의 위협이 크냐? 크면 클수록, 그죠? 내가, 내가 아무리 좋은 걸 만들어도 이게 너무 비싸면 가격을 많이 못 올리잖아요. 그런 것들이죠. 그 대체제에 대한 구매자 사-, 성향, 대체제의 상대 가격. 네, 극단적으로 그래요. 예를 들어 이제 뭐 아이폰이 혼자 세상에 혼자 있는 뭐 폰이다. 우리 스마트폰 중에 아이폰만 혼자 있다. 그렇죠? 그렇다면은 애플 입장에서는 가격을 되게 높게 받으려고 그랬죠. 근데 아이폰과 유사한 성능이 무슨 다른 폰들이 있다. 그러면은 너무 높게 받지 못하겠죠. 왜 그러냐면은 너무 아이폰 그 가격이 비싸면 다른 유사한 폰으로 사람들이 스위치를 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대체제 위험. 세 번째는 잠재적 진입 장벽, 그쵸? 자본에 대한 소요량, 규모의 경쟁. 그러니까 뭐냐면 요 산업에 아무나 와서 사업할 수 있느냐, 자본에 대한 소모량, 그쵸? 예를 들어 뭐 삼성전자처럼 반도체 사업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아무리 내가 기술이 있더라도 반도체 사업을 아무나 못 하거든요. 왜냐면 삼성전자에 반도체 라인 하나 만드는데 뭐 십 조 든다, 이십 조 든다 그러는데 십 조, 이십 조를 갖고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어요. 그러니까 자본의 소요량, 규모의 경제는 뭐예요? 많이 생산하면 원가가 줄어드는 거죠. 이미 규모의 경제가 있는 산업에서 누군가가 온다면 가격 경쟁이 안 되는 거죠. 절대 비용 우위, 그렇죠? 제품에 대한 차별화, 유통 채널, 이런 것들이 이제 잠재적 그 진입에 대한 것들이죠. 그 다음에 이제 공급자의 교섭력, 그렇죠? 공급자라는 건 나한테 물건을 파는 사람, 그렇죠? 이제 그, 그쵸? 그 다음에 네 번, 어, 일, 이, 삼, 사, 오 번이죠. 근데 구매자의 교섭력. 근데 내가 물건을 이제 파는 사람, 그 나의 고객, 내가 물건을 사오는 사람. 이 사람들의 교섭력은 똑같아요. 교섭력이 뭐냐면, 공급자가 예를 들어 하나밖에 없어요. 나한테 물건 팔 수 있는 사람은. 그럼 나는 울며 겨자 먹기로 이 사람 비싸게 팔더라도 이 사람한테 물건을 사야 되잖아요. 반대로 내 물건을 사주는 소비자가 하나밖에 없어요. 그럼 난 울며 겨자 먹기로 얘가, 그쵸, 팔라는 가격에 팔아야 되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공급자의 교섭력과 구매자의 교섭력도 우리 전체 시장 매력도에 영향을 미친다. 그렇지만 공급자의 교섭력과요, 구매자의 교섭력은요, 앞에 주어만 다르고 두 개 내용이 동일합니다.
그쵸? 그래서 뭐 여기다 보시면 여기다가 뭐 경쟁 강도에 영향을 미치는 보완재라는 거를 추가해서 아, six force model이라고도 하는데 이건 굉장히 예외적인 거고요. 전통적으로는 요 다섯 가지만 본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 다섯 가지, 그쵸? 여러분들 요 세부적인 내용들은 뭐 내가 뭐 잘 기억이 안 나시더라도 여기 큰 제목들 있잖아요. 산업 내 경쟁, 잠재적 진입, 대체재 위협, 공급자의 교섭력, 구매자의 교섭력, 요 다섯 가지는 암기하셔야 되고요. 뭐 나머지들은요, 어느 정도 좀 우리가 이제 이해를 한다면 이제 상식적으로 좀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개요 보시면, 그래서 산업구조 분석은 이제 측정 기업의 어, 과업 환경의 중요한 요인을 이해하고자 하는 방법이다. 그렇죠? 다섯 가지 요인이 있다. 경쟁에 대한 정도, 잠재적 진입자. 경쟁 정도는 현재 내가 사업하고 있는 시장에서의 경쟁 정도예요. 잠재적 진입자, 그다음에 구매자, 공급자, 대체재. 그러니까 얘 사실은 중요한 게 얘가 굉장히 중요하고 얘도 중요하고 얘가 이렇게 중요한 거죠. 대체재에 의해 산업 내의 경쟁 정도와 수익률이 결정된다. 그죠? 경쟁 정도와 수익률이니까 그 산업이 얼마나 매력적이냐. 뭐 잠깐 요 강의 들으시면 조금 지루하시잖아요. 조금 이제 재밌는 얘기하면 강원랜드라는 데가 있죠. 이것도 이제 회사예요. 그죠? 여러분 잘 아시죠? 어, 우리나라에서 내국인이 출입할 수 있는 유일한 카지노죠. 그럼 강원랜드는 산업의 매력도가 어떨까요? 시장 내 경쟁. 강원랜드에서 물론 어, 국내 보면요, 이제 외국인을 상대로 이게 카지노를 하는 업체들은 많아요. 호텔을 지하에 많이 있으니까요. 뭐 제주도든 뭐 경주든 부산이든 뭐 서울이든 어느 호텔이나 이런 데 가면 어, 외국인을 상대로 이제 카지노를 하는 데는 많으나 이렇게 내외국인을 상대로, 그렇죠? 내외국인, 외국인 상대로 카지노 하는 데는 강원랜드가 유일해요. 그러니까 경쟁은 독점이에요. 경쟁이 굉장히, 그렇죠? 어떻게 보면 약한 거죠. 두 번째, 대체재의 위협, 대체재. 그러면은 요 카지노라는 거를 대체할 수 있을 만한 게 무엇이냐? 그죠? 카지노가 뭐 넓게 보면 엔터테인먼트라고 보고요. 좁게 보면 이제 사행성 오락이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좁은 의미로 본다면 사행성 오락이면 뭐 경마, 뭐 고스톱, 뭐 토토, 로또 이런 건데, 카지노는, 그죠? 중독성이라는 측면에서 이런 경마나 이런 것들하고는 비교가 안 되죠. 그러니까 사실은 대체재의 위협도 굉장히 낮죠. 진입장벽은요. 아까 얘기하는 진입, 그러면 아무나, 그죠? 카지노 사업을 할 수 있느냐? 아니죠. 이 강원랜드가 생긴 게 왜 그러겠어요? 뭐 정선이라고 해서 뭐 탄광촌이 있었는데 아무래도 석탄이 고갈되고 그래서 지역 경제가 어려워지니까 강원랜드 특별법에 의해서 만들어진 그런 회사예요. 그 얘기 뭐예요? 아무나 이 사업 못하는 거예요. 정부 허가인 거죠. 그러니까 진입장벽도 매우 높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구매자의 교섭력. 구매자가 뭐예요? 강원랜드에 오는 고객이에요. 고객들은 갈 데가 여기밖에 없어요. 교섭력이 없어요. 그러면은 공급자의 교섭력. 강원랜드에 뭔가를 공급하는 사람들. 그럼 강원랜드를 운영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죠? 뭐 딜러가 필요하고, 가면은 뭐 음료도 주고, 뭐 음식도 좀 주고, 이런 것들이잖아. 이런 것들은 굳이 공급자가 엄청 많은 거죠. 그렇다 보니까 강원랜드가 하는 요 카지노 사업이 어떻게 해요? 굉장히 매력적이죠. 매력적이에요. 지금 뭐 코로나 때문에 매력이 굉장히 높은 거죠. 그래서 코로나 때문에 매우 어렵, 어렵다고 하는데 코로나 이전만 하더라도요, 어, 강원랜드의 영업이익률이 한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거든요. 어마어마하게 높은 거죠. 자, 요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요 포터의, 그죠? 어, 산업구조 분석, 이제 Five Force 모델은 이런 식으로요. 어떤 산업을 딱 선택하면 그 산업이 수익성이 많이 나냐, 즉 매력적이냐 아니냐를 우리가 볼 수 있는 그런 내용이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게 요 다섯 가지 변수들. 두 번째 중요한 게 얘는요, 정태적인 모형이다. 그죠? 정태가 뭐예요? 정태라는 건 시간에 흐르지 않고 as of now, 그죠? 지금 그 상태를 보는 모형이에요. 이거에 대한 좀 대립적인 개념이 이제 동태적인 모형이죠. 동태는 뭐죠? 동, 움직일 동이에요. 다이나믹 모델이라고 하죠. 얘는요, 이 산업이 그러면 어떻게 앞, 앞으로 움직이게 되냐? 이것까지는 몰라요. 대신 현재 시점에서 이 산업이 어떠냐, 매우 매력적이냐 아니냐를 알 수 있는 거지, 시간이 변하면서 얘가 어떠냐 이거는 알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태적인 모형이다. 그래서 산업구조가 시간에 따라서 동태적으로 변한다는 것은 고려하지 못한다. 이게 이제 하나의 단점이라고 볼 수 있죠. 근데 경쟁의 범위가 너무 넓다. 그렇죠? 경쟁의 범위를 어디까지 하냐? 이거는 이제 분석하는 사람의 마음이죠. 그렇기 때문에 아까 얘기한 것처럼 강원랜드를 아까 저는 이제 사행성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넓게 보면 카지노도 엔터테인먼트죠. 그렇다면 경쟁의 범위가 엔터테인먼트 하면 뭐 놀이, 놀이공원도 있을 거고, 영화도 있을 거고, 책, 음악 굉장히 다양하죠. 이런 식으로 본다면 경쟁의 범위를 엄청 넓게 잡는 거죠. 그래서 경쟁의 범위가 너무 넓다는 지적이 있다. 그치? 그쵸? 그렇지만 전략 분석을 이를 보완하는 방법으로 경쟁 상대를 좁혀볼 수도 있다. 근데 이건 뭐 장점이라기보다는요, 일단은 요거 보시는 게 좋아요. 경쟁의 범위를 넓게 볼 수가 있다. 쉽게 얘기하면 경쟁의 범위를 어디까지 보냐? 굉장히 이제 주관적이라는 거죠. 그다음에 다섯 가지 경쟁 세력에 대한 내용은 뭐 에스피 분석의 영향을 받는다. 뭐 이건 그닥 안 중요하고요. 산업구조 분석은 기업 간 경쟁력에 대한 상호 영향을 이제 고려할 수 있다. 그래서 나한테 무슨 물건을 구매하는 사람, 그죠? 내가, 나, 내가 구매하는 사람, 이런 식으로 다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세부적으로 가시면요, 우리 이미 다 설명했기 때문에 요 세부적인 내용은 조금 빠르게 가겠습니다. 진입장벽은 뭐냐? 그냥 시장 진출 위협 정도가 낮다면, 그렇죠? 누군가 새로운 내 시장에 들어올 위협이 낮다면, 지, 그, 그 얘기 뭐예요? 진입장벽이 높다면 산업의 수익률이 높아진다. 해당 산업의 진입장벽이 낮을수록 수익률은 낮아진다. 우리가 이제 전설적인 투자자 하면 누굴 얘기하죠? 워렌 버핏이죠. 워렌 버핏의 여러 가지 투자 철학 중에 하나가요, 요 진입장벽, 경제적 해자라고 하죠. 해자가 뭐예요? 중세에 이렇게 성이 있어요. 성이 있으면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성 바깥에요. 이렇게 강, 물길을 파요. 물을 파가지고 다리를 놔가지고. 그래서 이게 이제 해자거든요. 그러니까 성을 침입 못하게. 이런 식으로 진입장벽. 요 해자는 요 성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진입장벽을 만드는 거잖아요. 요런 해자를 만드는데, 워렌 버핏인 사람은 이런 해자가 있는 기업에 투자하겠다라고 하고 그런 일관된 이제 어떤 이제 투자 형태를 보여요. 그 경제적 해자가 사실은 요 진입장벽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이게 그분과 중요한 게 잠재적 진입자의 시장 진입, 진입장벽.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자본에 대한 소요량, 그래서 신규 기업이 산업에 진입한, 진입하는데 많은 돈이 든다면 당연히 그렇죠. 진입하기가 어렵다. 이런 내용들 보시면 좋고요. 규모의 경제. 규모의 경제는요, 뭐냐면 세상에 이건 좀 내용이 좀 길긴 한데 변동비하고 고정비가 있어요. 변동비라는 거는 이제 생산해도 똑같이 비용이 줄지 않는 거예요. 근데 고정비라는 건 뭐예요? 생산하면 할수록 한 단위당 원가가 줄어요. 그래서 충분히 많이 생산하고 있어서 전체 총 원가가 굉장히 낮은 상태로 우리가 규모의 경제라고 해요. 그래서 자본 집약적이거나 연구개발 투자가 많이 소요되는 산업에서는 효율적으로 조업하기 위해 대규모 투자가 필요하다. 이런 경우에는 이제 규모의 경제가 있죠. 왜냐하면 요 연구개발 투자, 우리가 다 이걸 좀 유식한 말로 알앤디라고 하잖아요. 알앤디 같은 경우는요, 기업이 장사가 잘 되든 안 되든 좀 고정적으로 지출되는 면이 있고요. 자본 집약적이 뭐예요? 그러니까 사람의 손으로 일하는 것보다 기계로 일한다는 거죠. 시스템으로 일한다는 거죠. 이런 것들은 또 투자가 많이 돼요. 투자가 많이 되면 감가상각비라는 거, 그다음에 공장을 유지하기 위해서 많은 돈들이 매년 똑같이 들어가요. 이런 식으로 고정비가 굉장히 많은 데는요, 많은 양을 생산하면 한 단위당, 그죠? 물건 하나당 고정비가 떨어져 가지고 전체 원가가 떨어져서 그 어떻게 보면 가격 경쟁력이 생기죠. 이런 데는 이제 진입장벽이 높은 거죠. 절대적 비용 우위, 이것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다른 경쟁자에 비해서 내가 뭐 원료를 싸게 구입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그죠? 더 이득을 볼 수 있는 거죠. 이거 좀 더 이제 좀 재밌으라고 좀 말씀, 흥미 있으시라고 말씀드리면, 포스코 같은 경우에 주로 뭘 하죠? 포스코는 철을 만드는 데잖아요. 그래, 철광석을 사고, 철도, 그쵸? 그다음에 석탄이나 코크스 사가지고 용광로에서 하잖아요. 그럼 포스코가 어떤 걸 하냐? 그죠? 뭐 예를 들어 뭐 석, 석탄광산을, 외국에 있는 석탄광산을 이제 매입하는가 이러면 굉장히 저렴하게 원료를 조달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이 있으면 절대적인 비용 우위가 있는 거죠. 뭐 제품 차별화, 그죠? 이건 뭐 너무 잘 알죠? 그래서 자신의 브랜드에 대한 투자에 많은 비용이 소요된다. 그래서 자본력이 없는 기업은 제품 차별화가 어렵죠. 왜? 제품 차별화는 브랜드라는 이름이 중요하기 때문이죠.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어, 그러면 기존 기업 간에, 그죠? 시장 내 경쟁이죠. 기업의 경쟁력이 뭐가 있냐? 그래서 경쟁의 영향을 받는다. 그래서 기업 간의 경쟁이 치열할수록 산업의 수익률은 낮아진다. 그죠? 경쟁 업체가 많을수록 수익률은 낮아진다. 너무 잘하는 거죠. 산업이 집중되을수록, 그러니까 경쟁자가 별로 없다는 얘기인 거죠. 그 산업에 참여하고 있는 기업의 수가 적을수록 산업의 전반적인 수익률은 높아진다. 뭐 굳이 예를 든다면 우리나라 이제 무선통신 기업들, 그죠? 무선통신 기업은 딱 세 개밖에 없잖아요. 에스케이텔레콤, 엘지유플러스, 케이티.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은 아무래도 자기들끼리만 경쟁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수익성이 다른 산업 비해서 좀 높다라는 거죠.
제품 차별화, 그죠? 제품이 차별화된 산업일수록 수익성이 높고 차별화가 적은 산업, 그죠? 일상재에 가까운 것. 차별화가 적은 산업은 경쟁의 주요 무기가 뭘까요? 가격 경쟁이죠. 가격 경쟁하니까 수익성이 떨어지는 거죠. 자, 구매자의 교섭력, 구매자의 정보력, 뭐 공급자의 상품, 제품 가격, 비용 구조에 대해서 구매자들이 너무 많이 할수록 당연히 구매자가 교섭력이 세지죠. 그러니까 이건 얘기죠. 소비자 입장에서 물건을 구입할 때 누가 누가 어떤 물건을 파는지 내가 너무 잘 알아요. 그럼 아무래도 여기 가서 할인해도 흥정을 하더라도 내가 구매자가 훨씬 더 흥정에 유리한 거죠. 전환 비용, 그죠? 공급업체를 바꾸는데 많은 전환 비용, 이거 우리가 스위칭 코스트, 전환 비용이죠. 전환 비용이 높을수록 산업의 매력도가 증가한다. 이런 거죠. 아이폰 쓰다가 갤럭시 쓰면 굉장히 불편하잖아요. 반대로 갤럭시 쓰다가 아이폰 쓰면 굉장히 불편하잖아요. 이런 이제 전환 비용 때문에 하나 내가 휴대폰을 쓰게 되면 어, 많은 경우에, 그죠? 같은 휴대폰을 계속 바꾸더라도 같은 휴대폰으로 바꾸는 경향들이 있죠. 수직적 통합, 그죠? 구매자가 후방으로 수직적 통합을 하여 원료를 생산하거나 제품 공급자를 구매하겠다고 위협하는 경우 구매자의 교섭력이 강해진다. 이건 이제 뒷부분에서 배울 텐데 우리가 이제 value chain이라고 있어요. Value chain은 뭐냐면요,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여기가 이제 고객이에요. 최종 소비자. 여기는 원재를 공급하는 사람들. 그렇다면 각각의 요 단계별로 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여기 있어요. 여기 있는데, 그쵸? 얘 원재를 구입하는 애가 너무 장난치는 거예요. 야, 너네 내가 다 인수해가지고 이만큼을 내가 사업한다. 요렇게 하는 게 이제 수직적 통합인 거죠. 이제 구매자의 교섭력, 구매자가 자사보다 교섭력이 클수록 구매자는 자신에게 유리한 가격으로 주문하게 되고, 그쵸? 우리 회사의 수익률은 낮아진다. 그래서 구매자의 교섭력이 강할수록 그 산업의 수익률은 낮아진다. 구매자들이 구매처를 변경하는데 비용이 많이 들수록 기업의 수익성은 높아진다. 상식적으로 알 수 있죠. 구매자의 교섭력하고요, 공급자의 교섭물은요, 거의 유사해요. 앞에 주어만 바꾸면 됩니다. 그래서 대체물이 거의 없고 제품의 차별화가 이루어져 있어 기업이 공급자를 바꾸는데 많은 비용이 들 때 공급자의 교섭력이 강해진다. 맞죠? 공급자가 전방 통합을 통하여 제조 공장을 구매하려고 할 때 전방이 뭐예요? 그죠? 원재료 공급하는 사람이 야, 넌 자꾸 어? 자꾸 거래처 바꿀래? 그럼 내가 너네 회사 인수해서 이렇게 전방 통합한다 라고 하는 게 이 전방 통합이에요. 그럼 여러분들이 야, 전방과 후방이 뭐냐? 뒤에서 나오겠지만 고객이랑 가까울수록 이걸 이제 전방이라고 그러고요. 고객이랑 최종 고객이랑 멀수록 요 후방이라고 그래요. 전방 통합은 내가 요 앞으로, 그죠? 이거를 전부 다 하는 거. 후방 통합은 내 뒤로 전부 다 하는 걸 후방 통합이라고 하죠. 그래서 고객, 고객을 기준으로, 최종 고객을 기준으로 고객과 가까운 가까, 가까울수록 이걸 전방, 고, 그죠? 나한테, 그죠? 원재료를 공급하면 공급할수록 이걸 후방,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 볼까요? 그다음에.
원자재의 공급과 제품이 차별화되어 있거나 제품의 공급이 소수기업에 집중되어 있을수록, 그죠, 공급자의 교섭력이 강해질 수 있다. 대체재의 위협 중요하죠. 서비스에서 기꺼이 지불하는 가격에 따라 소비자가 결정된다면 산업의 수익률은 대체재의 유무에 따라 달라진다. 뭐 얘기하면 이런 거죠. 예를 들어 버거킹이나 뭐 맥도날드에서 가격을 많이 못 올리는 이유가 뭐예요? 왜냐면 이제 버거킹이나 뭐 맥도날드의 경쟁 상대를 우리는 뭐 야 그럼 롯데리아나 버거킹, 맥도날드 얘네다 라고 하지만 근원적으로 버거킹이나 뭐 맥도날드나, 그죠? 롯데리아들은 우리가 이제